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입니다. 말씀언이 들어간 한자 오늘 7번째 시간이고 마지막 시간입니다. 또 제가 준비되면 영상이 이어지겠지만 오늘 여기까지 정리를 한번 할게요. 자, 말하고 관계된 한자 상당히 많이 배웠어요. 오늘은 말이 들어가지만 주제로 묶기는 좀 애매해서 나머지들을 다 한번 묶어봤는데요. 10자 정도 한번 배우겠습니다. 말씀언이 들어간 한자들이 그렇게 쉬운 자가 아닙니다. 급수로 따지면 3급 정도 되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들어오는 한자는 아니지만, 말씀언이 들어가면 말하고 관계되고 말씀언 옆에 있는 것들이 음을 담당하는구나, 이렇게 해서 읽기만 하셔도 큰 소득이 있는 부수고 그런 한자의 읽기법이니까 편하게 한번 시청해 주세요. 첫 번째부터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믿을 신은 말씀언 더하기 사람인자여서 엄연히 말하면 말씀언 부스가 아닌 사람인 부스인데요. 사람의 말이라는 것 한번 뱉으면 주워 담을 수 없으니 우리가 그 말에 대해서 믿게 되려면 말을 신중하게 해야 되죠. 사람의 말이라는 건 믿을 수 있는 말로 해라 해서 믿을 신자를 이렇게 쓴다고 합니다. 자, 우리가 한번 신용을 잃으면 그 사람을 믿기가 참 힘들지요. 그래서 거짓말하면 안 되고요. 그래서 사람의 말을 믿게 하다라고 해서 믿을 신한테도 말씀언이 들어가고요. 두 번째 그릇될 오자는 뒤에 성씨 오자인데 원래는 소리 지를 오자예요. 큰 소리로 소리를 지르는 사람이어서 입구도 들어가고 아래 큰데 사람도 들어가는데, 사람이 왠지 평상시보다 말을 크게 하고 우기게 되면 그 말이 거짓말일 가능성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말이라는 것 크게 하는 것 보니까 잘못한 거 있나 봐, 잘못된 말을 우기나 봐 라고 해서 잘못될 오자를 그릇될 오라고 하고, 우리가 잘못된 것들을 오류라고 하죠. 그때 쓰는 오자고요. 잘못된 정답을 오답이라고 할 때 쓰는 오자가 되겠네요. 세 번째 보호할 호자는 뒤에 있는 한자가 풀이름 호라고 해서 호 발음을 하고요. 앞에 말씀언인데 말로 보호해 주는 거죠. 우리가 보호자 할 때 쓰는 호자가 되겠습니다. 뭐 자연 보호 할 때도 쓸 수 있고요. 그래서 말로 해주다 해서 이 뒤에 있는 한자는 어린 새를 뜻하는 한자니까 어리고 약한 사람을 보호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네 번째 그 해는 그것이란 뜻이어서 극이하고 똑같은 한자인데요. 말씀언이고 뒤에 있는 돼지의 자가 발음을 그대로 줘서 돼지에는 해를 주고 말씀언은 지칭하는 말을 대서 그 말이야, 그것이란 얘기야 라고 해서 쓸 수 있는 단어를 좀 생각해 보면 거기에 해당 사항 없습니다, 해당 사항 있습니다 할 때 해당, 그곳에 마땅히 라는 뜻으로 쓰는 한자인데요. 많이 쓰는 한자는 아니지만 일상용어에 써요. 한자가 좀 어렵죠? 돼지의 자 발음 그것이라는 뜻이라고요. 다섯 번째 족보보를 보시면 말씀원 더하기 뒤에 있는 건 넓을 보라는 한자예요. 우리가 많은 사람들의 이름과 그 사람들의 관계를 글로 말로 적어서 만든 책이 족보예요. 그래서 가족들의 이름이 다 써있으면 족보가 되겠고, 음악에서 모든 음표를 다 그려놓으면 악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족보는 가족의 이름 넓게 다 써놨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베풀설은 원래는 건설할 때 쓰는데요. 베풀다는 말보다 더 쉽게 이해하는 건 시키다예요. 뒤에 있는 한자는 몽둥이수 무기를 상징해서 무기와 연장과 도구를 줘서 이렇게 만들어라 라고 시켜요. 시킨 것을 그대로 해요. 그래서 베풀다, 시키다, 설해서 건설할 때 쓰는 설자가 되겠습니다. 일곱 번째 누구 숫자는 세추자가 수 발음으로 되고 말씀어는 의문사로 써서 말로 똑똑 하면 누구십니까? 라고 물어보는 한자인데요. 발음은 뒤에 있는 한자가 세추가 수가 되기 때문에 독음 문제에서 많이 오답률이 나오는 한자예요. 한자에서 의문사로 누구세요? 영어로 말하면 who라고 쓸 수 있는 한자가 되겠네요. 여덟 번째 모든 제자는 뒤에 사람자를 써서 모든 세계의 남녀노소 동양 서양 막론하고 옛날 사람 지금 사람 다 모든 사람이라고 해서 모든 제자에서 우리가 모든 제라고 씁니다. 뒤에 많은 사람 모든 사람이 왔네 라고 해서 모든 제, 제국주의 할 때도 쓰고요. 제후할 때도 쓰고요. 아홉 번째 진찰할 진, 볼 진자를 보시면 진찰할 진이라고도 하고요. 근데 진찰할 진으로 볼게요. 이 뒤에 있는 한자가 머리털 진자인데요. 머리털 진은 발음을 주고 진찰해서 말로 다 보여주고 해주다 해서 얘는 볼진보다는 진찰할 진으로 보시는 게 더 좋겠습니다. 그래서 말씀은 말로 어떻게 어떻게 머리에서 끝까지 어떻게 아프십니다. 어떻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해주는 한자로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진찰할 때 씁니다. 열 번째 나을 탄자인데 뒤에 있는 한자가 느릴 연자예요. 기간을 느리다, 질질 끌다 라고 해서 말을 질질 끌고 늘려 한다는 말은 원래 나을 탄이 아니라 이 한자의 원뜻은 거짓말 탄자입니다. 말을 천천히 하고 말을 계속 지어낸다는 건 거짓말이에요. 자, 거짓말은 새로운 말을 낳는다 해서 거짓말 탄이 나을 탄이 돼서 이 탄자는 탄신일, 탄생일, 성탄절 할 때 쓰는 탄자로 바뀌게 되었지요. 자, 이렇게 말과 관련된 한자들을 배웠습니다. 말로 인해서 우리가 말 없이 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말 때문에 하는 행동들, 말 때문에 하는 소송들, 말로 하는 노래들, 시들, 뭐 여러 가지 주제 파트로 좀 나눠봤고요. 말씀만 들어가시면 항상 기억하실 건 우리가 하는 말하고 관계된 말이고 뒤에 것들은 의미다. 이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말씀원 부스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부스로 집중적으로 영상 한번 올릴게요. 이런 영상 구독, 좋아요 누르셔서 저랑 같이 계속 받아보셔서 한자 공부해요. 감사합니다.